자, 방금 전까지 그 if문을 했어요. 그죠? if문의 세 번째 구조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지금 바로 반환형이 있는 메서드에 대해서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메서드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할게요. 자, method. method. 어, 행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method는 이런 거예요. 그, 뭐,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두고 필요할 때 갖다 쓰는 거. 필요할 때 부르는 거. 어, 그게 method예요, method. 어떤 기능을 미리 만들어 두고 필요할 때 갖다 쓰는 거, 호출하는 거. 네, 이게 method입니다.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에서도 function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똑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method 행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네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어, 반환형이 없는 거가 있고, 자, 반환형이 없는 method, 반환형이 있는 method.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반환형이 드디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반환형이 있는 method에서는 반환형을 지정해 줘야 되거든요. 자, 아무튼 반환형이 없는 method를 어떻게 선언합니까? 자, 일단 문법은 지난 수업 시간에 했지만 잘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반환형이 없는 method 선언 문장. 자, 여기다 적을까요? 선언 문장이 어떻게 되죠? 일단 void, 없다라는 의미의 void라는 키워드, 그리고 method 이름은 아무거나 가로 블록. 자, 이렇게 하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 문법 적을 때에 제가 소괄호 안에 뭐가 올 수 있다? 대괄호를 입력하면 이건 어떤 의미예요? 선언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어, 이 그 옵션입니다. 매개 변수 선언 문장이 옵니다. 여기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게 method 선언 문장이고요. 자, 그러면 어, 반환형 없는 method 호출 문장은 어떻게 되냐? 호출. 자, 호출 문장을 적겠습니다. 호출하고 싶다면 다른 클래스에 있으면은 클래스의 주소라는 걸 만들죠. 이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주소에다가 점 찍고 method 명의 가로 세미콜론. 자, 이런 모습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모습이 있어요? 매개 변수가 있다면은 여기다가 어떻게 값을 넣어야 돼요. 한 개 올 수도 있는 거죠. 또는 두 개 올 수도 있는 거죠. 자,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래서 예문 간단하게 일단 뭐 하고 가십시다. 자, 여기다가 클래스 A가 있어요. 클래스 A에 void 에이비씨라는 method가 있고요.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어, 백을 출력해요. 자, 그런데 어, 클래스 B가 있는데 B 클래스에도 A method가 ABC method가 있어요. 어, 충돌이 일어나지 않죠. 왜냐면 블록 단위로 어떻게 식별 가능하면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 void def라는 method가 있어요. 여기 here 여기를 완성하는 겁니다. ABC method로 호출하셔야 되고요. 자, entry point가 없으면 안 되니까 얘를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붙이고 어, 클래스가 좀 많네? 클래스가 많네요. 자, 여기 비오는 new B, B의 주소를 만들었고 오 점 데프라고 해서 def method로 호출했는데, 자, 여기서 뭘 하냐? ABC method를 호출하는 호출하는 문장을 작성하세요. ABC method 몇 개? 두 개. 백하고 이백이 출력되어야 됩니다. 드리겠습니다. 음, 게시판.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일단 여러분 같은 클래스에 있는 애 있잖아요. 이거 부를 때는요, 그냥 주소 안 만들어도 돼요. 에이비씨 가로 세미콜론 이렇게 하면 이백 나와요. 백이 먼저 찍혀야 되니까 이거 이제 A 클래스 주소 만들어야 되겠죠? 자, 에이오는 유에이 할게요. 오 점 에이비씨 이렇게 하면은 A 클래스에 있는 method 호출 문장이에요. 네? 다른 클래스는 주소를 생성해야 돼요. 같은 클래스는 주소 만들 필요 없어. 그냥 부르면 돼요. 이해하셨을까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이거를 삼 개월을 공부를 해도 이거 안 되는 사람은 안 돼요. 메서드 호출 문장을 작성하는 게 사실 제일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한테 있어서는. 이게 이제 자바스크립트에도 요거 똑같은 모습이 있어요. 아직 공부를 안 해서 그렇죠. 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자바스크립트 시간에 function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죠? 근데 자바스크립트에도 method 있어요. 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음, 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그러니까 볼 때 이해는 돼요. 그냥 또 돌아서면 또 까먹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천 번은 해야 본인 거가 돼요. 그래서 이제 반복이 중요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돌리니까 에러 뜨네.
예. 네. 그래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제 거를 예, 컴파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장을 해가지고 a 점 java. 어이구, 이거 방을 왜 이동했니? javac a 점 java. 자, 컴파일을 했고요. 자바 메인 하니까 일단 답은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우리는 지금 그 반환형이 없는 method에 대해서 했는데 오늘은 반환형이 있는 method에 대해서 할 겁니다. 아시겠죠? 아니, 그리고 노파심에 매개 변수 있으면 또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문제 하나 더 드릴게요. 매개 변수가 있으면 왠지 못할 것 같네. 자, 그래서 이제 문제 하나 더 드리고 갈게요. 자, 여기다가 클래스 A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연습을 해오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다가 어, method명은 에이비씨인데 여기에 정수값이 들어와요. 자, 그대로 copy paste 해가지고 어, 얘를 찍을 건데 둘 다 n을 찍을 겁니다. 어, 그런데 얘는 디이에프예요. DEF. 그런데 얘는 배열이야. 자, 그래서 here. 자, 여기 here입니다. here. here. 자, 뭐를 에이비씨 DEF method 호출해 주세요. 아시겠죠? 출력 결과값이 뭐가 나오냐면요. 하나는 숫자 나오고 하나는 골뱅이가 나올 겁니다.
어, 배열은 출력하면 골뱅이가 출력되는 거 아시죠? 자, 매개 변수. 자, 여러분 일단 같이 한번 보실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는 앞으로 있죠. 제가 적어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 필기를 한 내용을 여기다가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반환형이 없는 메서드를 어떻게 호출하지는 이렇게 클래스 주소는 new class. 아, 이건, 이거는 어딘가에 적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주소점 method죠. 그리고 가로 안에 아무것도 선언 안 돼 있었으면은 아무것도 안 넣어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돼 있어요? 매개 변수 있죠? 한 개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는 정수값이고 하나는 배열값이죠. 배열 주소값이겠지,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이 아웃라인 잡고 가야 돼요. 이거 없이는 사실 머리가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 아웃라인이 없으면은 이 문제 못 풀어. 그죠? 이거 없이 풀게 되는 날은 한 삼 개월은 지나야 되더라 이거죠. 너무 힘들어요, 학생들이. 잘 안 돼, 이거. 자, 그래서 이제 어, 힌트는 됐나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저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되는지 어, 그런 거를 이제 수업 시간에 말을 해주면은 여러분이 필기는 해 두셔야 됩니다. 필기도 전, 전자노트 쓰시죠? 원노트 이런 거, 네, 그런 거를 꼼꼼하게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 자, 여러분 일단 보겠습니다. A 클래스네. 그래서 A 클래스 주소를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자, 여기 A, 자, 에이오는 유에이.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주소가 오다. 그러면은 오 점. 자, 오 점 오에 점 찍고, 자, 여기서 어, 에이비씨. 얘는 디에프. 자, 여러분. 근데 이제 정수값 있잖아요, 정수값. 뭐 예를 들어서 int num은 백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도 돼요. 근데 num 대신에 백이라고 바로 넣어도 돼요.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요. 배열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배열도 배열의 주소값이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배열을 하나 선언해 줘야 돼. int 대괄호에 array는 중괄호를 열고 닫고 어, 이백, 삼백이라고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를 어, 배열 주소를 array가 들고 있을 테니까 array를 넣으시면 돼요. 이게 있죠. 들을 때는 이해돼. 계속 까먹어. 이거 있죠. 언제까지 까먹을지 몰라. 계속 까먹어요. 내가 이게 돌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게 한 달 내내 해주거든요. 한 달 내내 까먹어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한 달 지나면 됩니다. 진짜 돼요. 그래서 계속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계속 듣고 듣고 계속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거를 분명히 내가 수업 시간에 했거든요. 이거 변수 선언하지 마세요. 값만 바로 집어넣어봐요. 오류 안 나게 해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니, 이게 변수에 뭐하러 담을 건데? 바로 그냥 집어넣으면 되잖아. 백이라고. 그죠? 뭐하러 변수 선언할 거예요? 이거 바로 집어넣으면 되지. 처리해주세요. 아니, 괜히 변수 선언해갖고 두 줄이나 더 늘었네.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어, 변수 선언하지 말고 한번 값 넣어봐요.
여러분 답 알려줄게요. 여기 봐주십시오. 여기다가 num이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을 바로 집어넣어. 백이라고. 일단 없앨게. 그러면 메커니즘이 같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값을 여기 넣으면 되네. 근데 이건 안 돼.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어, 자바에는 블록이 너무 많아. 그럼 이거 누구 블록이야? 클래스 블록이야? for 블록이야? if 블록이야? else 블록이야? 누구야? 모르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세 번째 유형, 어, 나 배열이었는데 라고 알려줘야 돼요. 이게 세 번째 유형이에요. 배열의 세 번째 구조가 나오게 된 배경. 어, 그래서 이렇게 써먹으려고. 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laughs> 여러분 있죠. 참 재밌는 건 뭐냐면은 분명히 내가 외워오라 그랬는데 자바의 자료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아, 참. 그리고 여기서 너무 빨리 지나갔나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해석해주고 갈까요? 네, 해석이나 한번 해보고 가십시다. 자, 음, 이거 뭐 답이 뭐가 나오는지 뭐나 뭐 순서를 모르겠어 라고 한다면 같이 보십시오. 여러분, 컴파일 하잖아요. 항상 기본이 흔들리면 안 돼요. 여러분, 컴파일이 뭐예요? 어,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바꾸는 과정을 컴파일이라고 한다. 그럼 컴파일하면 어떤 기계 코드가 생성돼요? 아, 이거 모르면 안 돼. 이건 정말 기본이야. 어떤 기계 코드가 생기냐면은 A 클래스랑 어, 어, 메인 클래스가 생기잖아요. 맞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있죠? 이것이 밑에 있어도 오류가 안 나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초보자니까 어, 에이오는 유에이라고 하면은, 예? 괜히 초보자니까 어, 밑에 있는 거 데리고 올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이거는요, 이걸 데리고 온 게 아니고 뭘 데리고 온 거다? 현재 폴더에 있는 A 클래스를 찾아요. 현재 폴더에 있는. 내가 그러니까 실행할 때 이제 이 컴파일 할 때 현재 폴더에 A 클래스가 있잖아. 그럼 오류가 안 나. 그러니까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해하셨어요? 예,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거 학생들 나한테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얘는 지금 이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건 상관이 있겠죠. 이거를 만약에 내가 여기 밑에 했어. 그럼 어떤 상관이 있겠어요? 아니, 당연히 오라는 변수가 밑에 있는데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되지. 맞죠? 이 순서는 당연히 어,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얘는 일단 위쪽에 있어야 되겠죠. 자, 순서대로죠. 컴퓨터는. 자, 이렇게 해놓고 에이오는 유에이, 어, A 클래스의 에이비씨 method를 호출하세요. 그럼 이 블록 실행하러 간다는 건 아시겠죠? 이때 이제 백이라는 값을 n한테 전달해요. 그래서 백이 출력되는 거 아닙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 점 def method를 호출하세요. 이때 배열의 주소를 여기에 전달해요. 그러면 n을 출력하면 얼마 나온다? 골뱅이 나옵니다. 골뱅이. 맞죠? 그래서 내가 학생들한테 야, 삼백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물어보니까 이건 못 풀대. 삼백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n 대괄호에 일 하면 되잖아. 맞죠? 풀어요. 음, 그렇게 하면 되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자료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바의 자료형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기본형, 참조형. 기본형은 사실 너무 많이 외웠을 겁니다. 정수, 어, 실수, 문자, 논리 이렇게 네 개가 있다라고 외웠고, 자, 참조형으로 클래스, 배열, 그리고 아직 안 배웠네요. 어, 열거 인터페이스 아직 안 배웠습니다. 이 둘은 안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laughs> 자, 이거를 어, 선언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이거 선, 선언할 수 있으면 뭐 잘하시는 겁니다. 근데 못한다고 가정하고 제가 일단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어, 기본형은 잘 하시니까 하지 마십시다. 어, 참조형이에요. 자, 여기 적겠습니다. 어, 클래스, 클래스형, 클래스형 참조형 변수, 배열형 참조형 변수를 각각 선언하세요. 변수 두 개 선언해 주세요. 어떤 변수, 어떤 변수. 클래스 참조형 변수 한 개, 배열 참조형 변수 한 개 각각 선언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자, 일단은 선언해 볼게요. 클래스형 참조형 변수. 자, 일단 클래스가 하나 있네요. 그죠? 클래스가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또는 클래스 A라고 선언하셔도 됩니다. 뭐 선언해놓고 할까요? 자, 일단 클래스 박스 하겠습니다. 그러면 박스점 클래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박스, 박스는 new 박스. 이게 바로 뭐다? 클래스형 참조형 변수입니다. 맞죠? 골뱅이 들어가 있는 거. 음. 자, 이게 바로 클래스형 참조형 변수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얼렁뚱땅 알고 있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개념은. 그래서 제가 자꾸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변수인데 앞에 자료형이 뭐예요? 클래스 이름이네. 그럼 이거 클래스형 참조형 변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배열? 배열은 알고 있죠. 뭐 int 대괄호에 array는 중괄호 열고 닫고 십, 이십, 삼십. 예, 이게 배열이죠. 이게 배열형 참조형 변수입니다. 하나 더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가 array 일 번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array 이는 중괄호 열고 닫고 예. 여러분 똑같은 값을 할당할 수 있죠. 아니 내가 십, 십, 십 똑같은 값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다가 박스, 박스, 박스 할게. 그럼 어떻게 되지? 자, 얘는 일단 배열형 참조형 변수지요. 그럼 자료형이 어떻게 돼요? 이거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한테 이런 부분 좀 많이 어려워요. 자, 여러분 이거 설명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요소가 지금 뭐예요? 정수죠. 요소가 정수네. 그래서 여기에 나 정수를 들고 있는 배열이다. 자, 그러면 박스가 뭐예요? 학생들은 있죠. 이걸 이렇게 생각하대. 이걸 이렇게 생각해.
<laughs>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생각할 거면은 박스 자체에 뭐가 있어야 된다? 쌍따옴표가 있어야 돼. 그럼 쌍따옴표 없잖아. 그럼 이거 뭐야? 이거는 변수거든요. 그죠? 이 변수는 자료형이 뭡니까? 박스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박스 클래스의 주소를 여러 개 들고 있다라고 해주셔야 돼요. 이해하셨을까요? 음, 이렇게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원리만 알면 돼요. 메커니즘만. 음? 아, 이런 메커니즘이 있구나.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이런 패턴을 빨리 발견을 하십시오. 제가 문법을 아무리 설명해봤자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 문법이 이렇게 됩니다 라고 얘기는 계속 해주지만 어, 이게 그 해야 돼요. 예문을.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이 저기 뭐지 그 참조형 변수라는 것을 정말 이해하기가 힘들거든요. 참조형 변수 진짜 어려워요. 참조형 변수를 이해하면요, 어, 좀 쉬워져요. 그래서 참조형 변수 조금 약간 좀 다룰게요. 이거 한번 봐요. 어, 클래스 박스 가지고 갈게요. 클래스 박스에 뭐가 있냐면은 스트링 컬러가 있어요. 여러분, 어, 이게 변수잖아요. 그죠? 변수죠. 자, 일단 이것도 질문해야 되네. 변수의 종류에 대해서 또 얘기해야 되네. 변수의 종류. 했는데 또 하겠습니다. 변수의 종류가요. 어, 데이터, 그러니까 자료형에 따른 구분이라는 게 있어요. 자료형에 따라서 몇 개로 나뉘냐면 두 개로 나뉘어요. 기본형이니 참조형이니로 나뉘거든요. 그런데 위치에 따라서 어, 또 변수가 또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 어떻게 나뉘냐면은 멤버 변수, 매개 변수, 로컬 변수로 나뉘거든요. 음. 그럼 질문할게요. 이거 누구죠? 이거 어떤 변수인데 이거? 이거 세 개 중에서 뭐죠? 이거 세 개 중에서 뭐냐면은 멤버 변수예요. 여러분, 매개 변수하고 로컬 변수는 method랑 관련이 있어. 메서드의 소괄호 안에 있는 게 매개 변수고 메서드의 블록에 있는 게 로컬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method는 전혀 없잖아요. method 바깥쪽이니까 멤버입니다. 그러면서 얘는 누군데 이 둘 중에서? 기본형입니까? 참조형입니까? 기본형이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죄송한데 참조형이 참조형. 어, 왜 그러냐면은 제가 참 죄송하게도 지난 수업 시간에 어, 정수, 실수, 문자, 논리 이것이 기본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제 정수형이 int고요. 얘가 더블이고요. 어, 문자가 char죠. 그리고 논리가 불린형이거든요. 여기에 문자열은 일단 없어. 근데 왜 그러면은 처음에 문자열형을 알려줬냐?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알려준 거예요. 사실은 문자열은 어디에 속하냐면 참조형도 네 개잖아요. 여기 적을게요. 참조형이 배열 있고 클래스 있고 그 다음에 뭐 열거 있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있거든요. 야, 이거를 안 배웠는데 계속 언급하네요. 앞으로 배우게 되는데 문자가 문자열이 클래스에 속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한 달을 배워야 왜 스트링이 저 클래스에 소속되는지는 나중에 알게 돼요.
지금 얘기해봤자 뭐 몰라. 그래서 지금은 얘기를 안, 안 하죠. 근데 얘기는 해드릴까요? 혹시 알아듣는가? 한번 해볼까요? 어, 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봐요. 음, 제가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은 이거 컴파일 오류 나는데 혹시 왜 나는지 아시나요? 왜 오류 날까요?
클래스 카가
오, car 클래스가 없어서요. 너무 잘 아시네요. 그래서 컴파일 오류 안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물어보니까 음, 클래스 car라고 만들면 되겠지. 아주 잘하셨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음, 똑같은 건데 자, copy and paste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메커니즘이 같다면은 이거 컴파일 오류나야 정상 아닌가요? 메커니즘 같은 메커니즘이니까 이거 컴파일 오류나야 정상이죠? 컴파일 안 나요. 아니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자, 어떻게 된 거냐면은 여러분 제이디케이라는 게 있어요. 제이디케이가 Java Development Kit, 자바 개발 도구라는 소리거든요. 자, 질문 하나 할게요. 자바 버전 몇 버전? 여러분한테 설치해 준 거 자바 버전이 몇 버전? 십일 버전이에요. 여러분 다 깔아놨죠? 네. 제이디케이를 설치하면 자동으로 하드디스크에 어, 저장되는 파일이 있어요. 이미 있죠. thread 점 클래스라는 것은 이미 있어. 개발이 돼 있어. 심지어 내 컴퓨터에 저장까지 돼 있어. 그래서 얘는 오류가 안 나. 일단 이해하셨어요? 그러면은 아, 또 질문하죠. 아니 그러면 클래스가 많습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전, 전들 자바 엄청나게 많이 했던 사람이지만 다 몰라. 많이 쓰는 것만 알아요, 일단은. 자, 그러면 이 얘기를 왜 길게 했냐면, 자, 이제 메커니즘 같습니다. String s는 new string. 어이? 야, 왜 적지 말자. 이, 이게 뭐예요 도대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string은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String s는 쌍따옴표 에이비씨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뭐란 소리예요? 어, 얘는 이건 같네. 맞아. 이거예요. 이미 내가 하드디스크에 이미 저장이 돼 있어요. 얘는 즉 뭐다? 클래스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미 누가 누가 누가는 잘 모르겠는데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미. 그리고 이거 컴파일 돼가지고 내가 제이디케이를 설치하니까 string 점 클래스라고 이미 있어. 여러분의 하드디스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왜 제가 알려주냐면요. 앞문자가 뭐예요? 힌트는 이거였어. 앞문자 얘 대문자잖아. 보통 클래스 이름은 앞문자 대문자 아닙니까? 대문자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더 신기한 거 얘기해 줄게요. 이제 이 부분을 봐주십시오.
car, car, 아, A라고 하자. 그 다음에 integer, 어이? 그 다음에 어, 시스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겁니다. String, 이거 있죠. 여기서만 오류나요. 얘만 컴파일 에러나. 이유는요, 이거 없어서. 클래스 Car가 없어가지고서. 자, 그러면 클래스 Car를 하나 선언하면 얘는 오류 안 나겠네요. 맞죠? 근데 오, 나머지 것들은 왜 오류 안, 나, 안 나지? 이런 생각 하셔야 돼요. 이유는 어떻게? 제이디케이를 설치하면은 여러분의 하드디스크에 이런 애들이 다 있어. 공통점이 첫 번째 문자 대문자야. 우리가 integer parse int 했잖아요. 걔도 사실 클래스야. String 클래스야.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할 때 쟤도 사실은 클래스예요. 그래서 아무자가 대문자예요. 이거 전부 다 뭐다? 참조형 변수. A, B, C, D는 참조형 변수입니다. 다 클래스예요. 클래스, 클래스, 클래스야. 클래스 이름이에요. 일단 뭐 여기까지 일단 됐나요? 이해를 하셨다면은? 네. 어, 다 클래스예요. 아무자 대문자고. 음. 그래서 여러분 그 아니 그러면은 어떤 클래스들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맞죠? 여러분이 어떻게 알아? 그죠? 사전이 있어 또. 영어를 공부하려면 사전이 있잖아요. 그죠? 자바도 언어죠. 사전이 있어요. 아니 그러면 하나 물어보십시다. 그 자바스크립트 수업 시간에 사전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 그게 엠디엔 사이트잖아요. 어, 마찬가지로 자바도 사전이 있어요. 그럼 자바 사전 보실래요? 일단 보여는 줄게요. 자바 사전 보러 가자 일단. 말을 했으니까. 자, 여기다가 뭐라고 검색하냐면은 자바 사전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전문 용어에서 자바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알게 돼요. 자바 한 칸 띄우고 에이피아이 엔터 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저 같은 거 경우는 오버뷰에 팔 버전이 나오거든요. 이게 팔 버전이거든요. 여러분 팔 버전 검색됐어요? 예. 십일 버전으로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팔 버전으로 봐도 돼. 이걸 한번 클릭해봐요. 이거 사전이에요. 이게 사전이에요. 이게 사전이야. 자, 그럼 일단은 화면이 세 조각 나뉘어져 있죠? 아닙니까? 예, 예. 왼쪽 상단에 여러분은 패키지라는 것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아직 안 배웠는데 중요한 거는 java 점 lang이라는 거 한번 클릭해봐요. Language라는 뜻이에요. java 점 language. 일단 클릭해봐요. 자, 밑에 인터페이스 클래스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자, 밑에 가시면은 어, 거기 정확하게 String이라고 있어요. String. 확인하셨어요? 어, String이라는 클래스를 열면은 클래스 String이라고 이미 개발돼 있어요. 이렇게 이미 개발돼 있어요. 맞죠? 그 마찬가지로 시스템도 있고 integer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 다 있어. 시스템 있고 integer 있어요. 음. 그렇다고요. 이거 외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앞으로 배울 내용이고요.
자, 그럼 일단 닫아버리십시오. 일단 닫아. 뭐 근거를 아직 안 배웠으니까. 자, 그래서 다시 우리는 지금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자, 그러면 변수의 종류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변수 종류는요, 자료형에 따라서 기본형이니 참조형이니가 있고, 위치에 따라서 멤버냐 매개냐 로컬이냐가 있는데, 이거 어, 구분하는 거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잘라가지고 이것들을 어떤 카테고리에 넣어야 되냐면은, 아, 여기 있었네. 그래서 여기다가 넣자. 자, 에이비씨디가 참조형이라며. 맞죠? 참조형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변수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 예, 그죠? 예. 그러면 일단 적을게요. 어, 이거 둘 중에 누구예요? 이거 둘 중에는 참조형이라고 했죠? 참조형 맞습니다. 그러면은 위치에 따라서 누구예요? 이 세 개 중에서 누구예요? 음. 그 메소드의 중괄호 열고 닫고 안에 있죠. 그래서 로컬이에요. 로컬. 로컬 변수예요. 아시겠죠? 전부 다. 다. 전부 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로컬. 그래서 변수 종류가 이렇게 있었다 라는 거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넘어가야지. 그죠? 넘어가고 이거는 지우면 되겠네요. 자, 이제 어, 뭐 베이스는 깔았어요. 자, 이제 반환형이 있는 메서드에 대해서 할게요. 할게요. 반환형이 있는 메서드를 어떻게 어, 선언 문장 어떻게 작성하고, 선언 문장입니다. 선언 문장. 그 다음에 반환형이 있는 메서드를 어떻게 호출하냐? 호출 문장. 이제 같이 볼게요. 자, 일단 반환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void 하면 안 돼요. 그럼 뭐가 오냐? 바로 방금 전까지 배웠던 자료형이와 자료형이. 그리고 메서드 어, 명이 오고 가로 블락이에요. 문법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한번 선언해 보겠습니다. 자료형이 많으니까 일단. 그래서 일단은 얘를 데리고 와가지고 얘가 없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엔트리 포인트 있어야 되니까. 자, 없애고. 자, 여기다가 클래스 A에다가 int 할게. int, int가 제일 쉬워. A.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int 대괄호에 B 가로 블록. 그 다음에 string 어, C 가로 블락. 뭐 하나만 더 합시다. 여기다가 뭐 클래스 박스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박스 D 가로 블락. 자, 여기까지 됐나요? 이게 반환형 있는 메서드입니다. 일단은. 자, 그런데 자, 자, 이거를 일단 제가 먼저 컴파일 해드릴게요. 일단 보시지요. 오류 날 겁니다. 왜 나는지, 일단 오류 문장은 어떻게 나는지를 일단 보십시다. 그리고 오류 문장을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컴파일 했더니 오류 문장이 이렇게 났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겠습니다. Missing return statement. 여러분, return 문장이라고 기억해 주십시오. Statement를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보면은 statement 성명문 뭐 이렇게 나와요. 너무 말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return 문장이라고 기억을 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Return 문장을 놓쳤네. 그죠? Return 문장을 놓쳐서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이게 뭐야? 자, 그래서 여러분 반환형이 있는 method는 여기다가 return의 값을 적어야 돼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이 문장 없으면 안 돼. <laughs> 근데 호호, 값이 어떤 값들이 있어요? 어떤 값들이 있는데요? 정수형의 값, 문자열의 값, 배열 주소의 값, 클래스 주소의 값, 값은 많지. 자, 컴파일 오류를 해결하십시오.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게 힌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왜 백을 넣었을까요? 앞에 있는 거가 정수기 때문에 매치되지 않으면 오류 나요. 아시겠죠? 네.